오늘 소개할 레시피는 충격적으로 간단하지만 충격적으로 고급지고 맛있는 통항정살 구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연말 홈파티 음식을 즐기고는 싶지만 왠지 공들여서 요리하고 싶은 에너지가 없다거나 근사한 척하는 요리를 간단하게 즐기고 싶은 사랑하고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을 겨냥한 호불호가 없는 소스를 곁들인 통항정살 구이를 준비하였으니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고기는 냉동 스페인산 듀록종의 통항정살을 인터넷으로 저렴하게 구매하여 냉장실에서 3일 밤낮을 냉장고가 정성스럽게 해동하여 준비하였습니다. 깔끔하고 개운하게 봉다리를 절단하여 3일 동안 봉다리 안에 갇혀있어 답답함을 호소하며 밖으로 나가고 싶다고 울부짖는 항정살의 소원 성취를 위해 꺼내어 주겠습니다. 찬물에 씻어 깨끗하게 샤워를 마친 항정살은 비치타올이나 샤워타올이 없어 어쩔 수 없이 키친타올로 물기를 깨끗하게 닦아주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랄하고?
역시 항정살이다 보니 지방 부위가 섭섭치 않게 남부럽지 않게 많이 있군요. 이제 밑간을 해줄 차례이니 싫다고 해도 잘생긴 순서대로 아니면 품행이 방정맞은 순서대로 잘 정렬해서 소금간을 적절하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고기에 소금 밑간을 해주실 때는 이 정도 고기는 이 정도 소금에 찍어 먹으면 괜춘하겠구나 혹은 맛있겠구나 정도로 뿌려주시면 적절하겠습니다. 고기가 익으면서 기름과 함께 소금이 제법 떨어져 나가니 걱정을 묻어두고 다 함께 차차차 아니 골고루 뿌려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금전적인 여유가 되신다면 맛소금으로 밑간을 해주시면 식욕이 폭발하여 마음껏 드실 수가 있습니다. 후추도 취향껏 뿌려주시고 피로에 지친 항정살을 마사지를 해주시면 항정살이 고마워할 것입니다. 게다가 찰싹찰싹 궁디팡팡을 해주시면 더더욱 고마워할 것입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이제 잘생긴 순서대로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줄 것인데 테트리스를 잘해주셔야 한방에 많은 고기를 구워줄 수가 있습니다. 어르고 달래어 에어프라이어에 고기를 넣어준 다음 180도에서 15분씩 두 번 30분 정도를 구워줄 것입니다. 이제 15분이 지나 고기를 꺼내보면 먹음직스럽기 직전에 무엇인가 오묘하면서도 신비로우면서도 미스테리한 느낌의 항정살을 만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하나 반쯤 익은 항정살을 뒤집어 주다 보면 항정살을 굽는 데에 마늘을 빼먹었다는 뒤늦은 깨달음에 등골이 서늘해지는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 통마늘을 준비해 주었습니다. 마늘에 I love you 아니 올리브유를 살짝살짝 뿌려주고 온 우주의 기운을 손끝에 집중하여 버무려준 뒤 모든 것을 체념하고 누워있는 항정살 옆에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겁나 비벼!
둘의 행복을 빌어주며 고기와 마늘을 다시 에어프라이어에 입장시켜주고 15분을 둘의 뜨거운 사랑처럼 180도에서 추가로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고기가 익는 동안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냄비나 후라이팬을 준비하고 위에 적혀있는 재료를 시원하게 흔쾌히 비율로 넣어주시고 원하는 점도가 나올 때까지 졸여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계량 스푼으로는 감당이 안되니 소주컵으로 계량을 해줄 것이고 점도를 잡는 용도로 조청을 즐겨 사용하는 편이라 조청의 능력과 강인함으로 손쉽게 점도가 잡힐 것입니다. 원하시는 점도가 잡힐 때쯤 되면 새끼손가락을 걸고 아니 새끼손가락 정도의 버터 조각 하나를 넣어주고 불을 끄고 잔열로 녹여주게 되면 소스의 풍미가 훅 하고 올라올 것입니다.
소스를 만들고 나니 어느덧 고기와 마늘이 다 익은 것 같습니다. 고기를 도마에 올리고 잘 살펴보게 되면 겉은 완전 바삭바삭하게 속은 탱글탱글하게 완전 잘 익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김밥도 그렇지만 고기도 꼬다리만큼은 요리하는 사람의 특권임을 국민교육 헌장에도 나와 있는 사실이니 누가 매의 눈으로 지켜보고 있어도 눈치 보지 말고 씩씩하게 드셔주시면 됩니다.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손쉽지만 간단하게 인정사정 없이 맛있는 맛이군요. 입에 침을 삼키면서 인내심을 극한까지 끌어올리면서 고기를 먹기 좋게 썰다 보면 감탄에 감탄을 금치 못하는 자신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간혹가다 뜨거움에 손가락을 바둥바둥 대지만 눈빛을 초롱초롱 빛내면서 지켜보고 있는 아내와 아이들을 위해 오늘도 뜨거움을 참으면서 고기를 모두 모두 썰어보겠습니다. 겉은 완전 바삭바삭하고 마이야르가 완전 잘 나왔으며 속은 완전 촉촉하고 탱글탱글한 식감이 위위에서 다이빙을 해도 될 듯합니다. 손끝으로 쫄깃함과 탱글함, 촉촉함까지 한방에 느끼셨다면 사랑하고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의 오감에 감탄하면서 바로 플레이팅 들어가겠습니다. 소스의 색이 묻히지 않는 흰색 접시를 하나 준비해 주시고 적당히 살짝 식어 점도가 잡힌 소스를 꺼내어 접시에 원하는 대로 손이 가는 대로 마음이 가는 대로 그림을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그까이 거 대충대충 그려도 점도가 있으니 그럴듯해집니다. 그리고 단맛이 별로 없는 매콤함이 소스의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는 스리라차 소스를 마찬가지로 적당히 그 위에 손이 가는 대로 그려주십시오. 썰어놓은 고기들을 가지런하게 소스 위에 안착시켜 주시면 되고 가끔은 일탈을 위해 가지런하지 못하겠다고 말하는 고기들은 칼보다는 펜으로 위협하시면서 가지런하게 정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국인의 소울, 한국인의 정신, 외국에서는 향신료라고 주장하지만 한국인에게는 그저 야채일 뿐인 통마늘구이를 올려주시면 되고 마지막에 곁들여 먹을 루꼴라를 조금 올려주시게 되면 완전 간단하게 그럴듯하게 즐길 수 있는 통항정살구이의 완성이 되겠습니다. 일단 너무 입에 침이 고이다 보니 맛보면서 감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정살 자체가 통구이로 하기엔 비교적 얇은 고기이며 지방도 많은 편이라 에어프라이어에서 굽기에 매우 적절한 부위가 아닐 수 없습니다. 겉면에 기름이 쪽 하고 빠져서 바삭하니 생각보다 기름지지는 않습니다. 고기는 쫄깃하니 촉촉하니 씹는 질감이 매우 매우 좋으며 소스에 살짝 새콤하면서 단맛이 잘 어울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입에서 지루하게 느껴지신다면 스리라차 소스로 맛의 변화를 주시게 되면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조리 기술이 필요 없는 하지만 아주 그럴듯한 고기 요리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체력과 기력을 일하는데 모두 모두 바치고 배달시켜 먹는 음식은 그리 땡기지가 않을 때 아주 적절한 레시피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 올해 마지막 영상이 올라갈 예정인데 집에서 손쉽게 할 수 있지만 올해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할 수 있는 멋진 고기 요리 레시피를 준비하였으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당할 수 있겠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몸과 마음이 모두 힐링할 수 있는 레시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